좆됐다, 신발 다 베리는데. 야, 좆됐다. 비 온다. 택시 안 오나? 좆됐다. 택시 타고 저 양장피 먹으러 가야 되겠다. 비 오잖아, 지금. 갑자기 비 오는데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집에 갈래 떡볶이, 이거는 하늘의 법칙이지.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에 떡볶이를 못 산다, 지금. 일단 들어가가지고 양장피 좀 한 개 따개고 말입니다, 형님. 양장피에 소주 한 병이라도 따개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비도 오는데, 형님. 오랜만에 외출인데, 형님. 구독 좀 눌리시고. 사장님, 양장피 하나랑 저 진로 하나 주세요. 예. 이 한 병 먹는데 제가 1시간은 걸려요, 이게. 1시간. <laughs> 제가 이게 소주를 밖에서 이래 먹어도 이거 1시간은 걸립니다. 왜? 제 소주 옥수수 늘라가 먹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소주를 천천히 먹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꾸 내가 소주를 이 씹사꾸들이 물 처먹는다 하는데, 어? 내가 소주 이거 한 병을 얼마 동안 처먹는지 보여줄게. 상표 보이면 안 되니까. 보이나? 이렇게 보여줄게. 양장피. 지기제. 소스 매우니까 부어가면서. 소스 부어가면서. 양장피. 많지? 이 남으면 이 싸가야지. 좀 깔끔하게 먹어야 돼. 깔끔하게 먹어야 돼, 깔끔하게. 아, 이 있네, 이거. 쉽게. 이거 좀 틀고. 이거 존나 맵거든, 이거. 내 그때 다 부어가지고, 이게. 젓가락질 잘 못하거든. 한잔 하겠습니다. 일단 한 잔.
우리는 양장피 시키면 만두 서비스. 잠깐만, 왜 만두 서비스 이런 거 안 주나? 아, 곰표 잘하거든. 아니, 근데 만두 서비스 이런 거 안 주네. 다 못 먹지. 국물 같은 건 안 주는가? 이모한테 국물 같은 거는 좀 찌개다시로 안 줍니까? 안 물어보고. 기억나지? 아니, 국물 같은 거는 안 주는지 안 물어보고. 안 주나, 국물 같은 거. 난 이 쪽팔리가 이런 거 못 물어보거든. 국물 이런 거 안 줘요. 이런 거 잘 안 물어보. 이 좀 채신을 좀 중요시 여기거든. 이 뭐라 해야 되나? 채통이라 해야 되나? 좀 쪽팔리는 거 싫어하거든. 어? 그런 거 내가 잘 안 물어보잖아. 아, 달라. 그런 거를 잘 못한다고 쪽팔려가지고. 답답하네, 진짜. 안 줘요, 국물. 양장피만 시키면 맞지, 연다. 라고 할 수도 있지. 쪽팔린 게 아닙니다. 양장피 안 줄 텐데 말하면 조금 줄걸? 아, 국물 좀 달라지, 짜장면. 국물 달라면 하지. 옆에 지금 손님들 많은데. 국물은 부끄러워서 달라 못 하겠습니다. 솔직히. 아, 달래라고. 아, 달라 말 못 할 것 같아요. 하나는. 국물 좀 주실래요? 이래 맞지. 아, 국물. 아니, 달라 못 하겠다고요. 좀. 아, 진짜. 쪽팔려서 못 하겠다고. 우리 남자들은 이 좀 체면 같은 게 있다고. 더군다나 혼자 있잖아. 둘이 있으면 국물 좀 싸주세요 할 건데. 음식 갔을 때 국물 안 주나 해야 잘, 아, 맞네. 저, 약간 국물 같은 거는 없는가요? 물어볼까? 아, 그냥 짬뽕국물 좀 있어 보세요. 아, 사장님, 이모, 사장님, 저, 국물 같은 거 좀.
국물 같은 건 없습니다.
아, 안 줍니까?
예, 시켜야 됩니다.
이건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예, 예.
이거 요리를 시키면.
예, 예.
아, 예, 알았습니다.
안 물어본다 했다 아이가. 내가 안 물어본다 했잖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이게 그냥 동네 짜장면 집이 아니라고. 메이커 있는 집이라고. 물어본다 했지. 누가 시킨대? 존나 땀나잖아. 내가 한 번만 얘기했잖아. 저게 밥 시키면 다 주는데 우리는 안 준다고. 요거는 중국 그냥 일반 짜장면 집이 아니라고 번 얘기하노. 내가 눈치가 있잖아. 내가 느낌에 이래 봐라. 안 하잖아. 동네 짜장면 집 아니라니까요. 중국 요리집이라니까. 메이커 있는 데라고. 야, 나 쪽팔리기 싫다. 이런 걸코 저 새끼 봐봐라. 어? 짬뽕 국물 못 시켜가지고 서비스 달래가 튕기다 이런 소리 듣는다고. 하지만 500번 얘기하는데 땀난다고 지금.
됐다, 그냥 있자. 부끄럽다. 부끄럽다고. 진짜 부끄럽다. 내가 하지 마라. 아, 됐어요. 진짜 부끄럽다. 씨발, 단무지도 없는데 단무지 시켜야 되는데 씨발 쪽팔리가 단무지도 못 시키고. 아, 단무지 시켜야 쪽팔리잖아. 한번 튕겼다나. 아니, 쪽팔린다고. 아니, 그 단무지 달라면 주는데 좀 전에 그 말에가 단무지도 쪽팔려서 못 시키겠다고. 참 답답하게 하네. 됐어요, 됐어, 이제. 내가 봐라, 국물 달라 안 한다 했잖아. 근데 자꾸 본인들이 국물 달라 해가지고 내가 이런 좀 쪽팔림이 생겼다, 이가. 내가 안 한댔잖아. 피피 누나가 존나 와가 꼬셨잖아. 걸코야, 니 어제 방송 몇 시까지 했노 하면서. 야, 국물 달라 해라, 국물 달라 해라, 달라 해라, 달라 해라, 달라 해라 이래가지고 지금 이래 됐잖아. 꼬임에 넘어가가. 아니, 그러니까 닭강은 당연히 주는데 쪽팔리잖아. 국물도 내가 뭐 이런 것처럼 그래 보인다고 지금. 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느낌이 세잖아. 내가 촉이 좋다니까. 이게 딱 보고. 아니, 근데 자꾸 뭐 닭강 달라고 또 해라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좀. 아, 거기 가지 말라고, 거기. 근데 누나, 이 맛있어야지. 야, 그때 닭강 안 주는 거 아이가? 솔직히 못 시키겠다, 닭강. 국물 안 줘가지고 주눅 들어가지고 솔직히 닭강 달라는 말도 잘 못 하고. 감사합니다. 어? 야, 씨발 졸라 열받네. 국물. 아, 짬뽕 국물 사서 갈 거야. 포장해가지고. 그래서 몇 시까지 요리는데 짬뽕 국물 사가지고 왔거든. 집에서 짬뽕 국물 퍼먹으면서 소주 먹으려고. 그래서 요새 이제 요 정도 남았을 때 짬뽕, 요 정도 남았을 때 짬뽕 국물 시킬 거다. 왜? 쪽팔리면 안 되거든, 우리는. 나는 좀 솔직히 살면서 쪽팔리면 안 되거든요. 내가 지금 왜 쪽팔리냐면, 아, 이래 안 배웠거든. 근데 지금 좀 자존심 존나 상했어, 지금. 어? 진짜 자존심 존나 상했어. 이모. 그 포장되지요, 포장. 이거 말고요.
네, 지금, 예, 지금 바로 앞에 주방에 좀 있으면 마무리되거든요.
딸 거 시키면. 짬뽕 국물 해주는 거 얼만데요?
짬뽕은 퍼질 건데, 2만 원이요.
그거 해주세요.
짬뽕 국물,
해물 많이 넣고. 아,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그거. 짬뽕 국물.
아니, 알아서 한 게 아니고, 짬뽕 밥이 있고, 예, 짬뽕이 있고, 예, 짬뽕 국물 여기 있습니다.
아니요, 국물.
해가지고, 예. 아니, 2만 원인데, 괜찮겠습니까?
단무지 좀 넣어주세요.
아무리 넣어드립니다.
예, 예.
한 두 번에 더 해주세요.
닭강 여자 냈어요, 닭강. 닭강 안 넣어줄까봐 닭강 두 개 넣어야 돼. 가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해놓고 간다니까. 아니, 진짜, 이거 왜 이러노? 내가 이상하게 하기 싫더라고, 국물 달라고. 내가 그냥 말 잘 안 듣거든, 시청자들만. 내가 이상하게 시키기 싫더라고. 야, 야가 아니고 행이 진짜 좀 다음에 가가지고 내가 안 하는 거 시키지 마라, 이런 거. 뭐 국물 시켜라, 뭐 시켜라, 이런 거 하지 마라고. 진짜 막 짜증나니까. 아, 답답하다 진짜.
저 포장했어요, 저 두 개. 보이잖아, 짬뽕 국물하고. 아, 많이 아프네, 사람들 진짜. 어? 야, 진짜 많이 오네. 어? 지금 짬뽕 국물 쏟으면 안 돼요. 빨리 집에 가야지. 아니, 좋아요는 필요 없고 구독을 눌리라, 좀 구독.